<laughs> 어때? 잘 타니까?
좋아. 좋아.
테리는 어때?
오! 느낌도 이거 사랑하고.
어?
사랑하고.
사랑하고? 어이구, 어이구. 사장님.
<laughs>
<laughs> 편하신가 봐요? 아유, 좋으신가 봐요?
출발!
<laughs>
출발! 되게 쌤이야.
현재 주행도로는 이어서 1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와, 좋다, 좋다.
고속도로입니다.
<laughs> 잘 자더라. <laughs>
찍어 가보자. 멀리 여기 가는 거야?
어, 맞아.
응.
다니 엄청 신기하지, 에리야.
응.
신나지?
응.
갯벌 체험도 할 거야.
와.
어.
설사 이거 기름 많아.
테리야 잘 잤어?
왜 이거 설사하는 거야?
테리야 옆에 봐봐.
왜 여기?
어, 배들.
나 여기 봤는데 랜선으로 만드는 집 보네.
맛있지? <laughs> 와, 너 어떻게 알았어?
여기 그림이 있길래.
아, <laughs> 그랬구나.
응. 끼다. 와, 빨리 가니까 거의 다 왔다.
맞아. 야, 아까 출발할 때는 비가 많이 왔잖아. 지금은 햇빛이 쨍쨍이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랬지.
여기 바닷가, 바닷가 TV에 바다 때문에 물도 조금 많아졌네.
맞아.
비행기다. 그러네. 내가 좋아, 비행기다.
아니,
비행기, 비행기.
<laughs> 그렇게 신나?
이어서 40m 앞 목적지가.
시승해보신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신기했어요. 멈추다가 움직였고
어?
이렇게 세게 움직였는데 멈췄어요. 근데 다시 이렇게 움직였는데 살살 움직였어요.
아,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구나.
아, 살살.
승차감이 좋았어요, 그러는 거야.
승차감이 좋았어요.
<laughs> 테리는 어땠어요?
두카감이야.
어?
두카감이가 멀리 왔는데 찐타가기가 강했는데요. 근데
가죠. 가시죠, 이제. 내리시죠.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테리야, 바닥 봐봐. 뭐 잔디밭 걷는 거 같지? 슈. 엄마가 미리 준비해놨지.
The water and
엄마가?
응.
sky,
자꾸만
이 방 어때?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이거 이거
아니, 방이 어떠냐고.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laughs> 예쁘지? 창문 열어보자.
이 계단이 있다.
seaside.
다 말했습니다 이거. 엄마가 너한테 말했지.
Is a seaside.
우와.
이거 내가 이거 찾아봐 이거.
응. 슈!
Is a seaside.
와, 잘한다. 구부렸다 폈다. 옳지.
저기 땅개구리야.
어. 와. 들어가세요.
그냥 많이 봐봐. 해려. 응? 돼지 막 떠다니는 거.
맛있어?
아, 이거 다 익었어.
엄마, 엄마가 먹어. 안 먹을래, 엄마가 먹어.
너네 다 크면 사줄게.
들어가세요.
제가 안 자긴 제가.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어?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뭐가 달라진 것 같아?
응. 강아지야, 강아지 안녕. 놀 탈래 또.
어?
놀타 또 탈래.
놀이터?
응. 아! 와우! 아우! 야하! 야하! 야우!
방야호 해봐.
밤야요! 밤야호!
<laughs> 무야호 해봐, 무야호. 무야호 해봐.
뭐하요? 맛있어, 엄마.
맛있어?
응, 맛있어. 엄마!
어?
이거 엉덩이 청정우야.
6천 645. 가자.
우리 가요?
어. 마스크 거꾸로 쓰고 있었어. 어, 재밌겠다.
재밌다. 재밌겠는데?
어. <laughs>
하고 싶어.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잡아. 있다, 있다. 이거 봐, 구멍 이거 봐, 살아있잖아.
어, 있다.
움직이잖아.
봐봐.
움직이잖아.
어머, 어머, 진짜.
됐어.
우와.
이제 먹을 수 있어, 엄마, 아빠.
<laughs> 주세요.
이거 하품 두 개고, 이거 우리 집 두 개, 이거 달감들 두 개.
아, 힘들어.
물 작아졌어, 조금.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찍었어.
우와.
나도.
아, 자,
이걸로 만족하자. 우와.
움직이잖아.
오, 어머, 어머, 어머.
유추 모드 한번 해볼까?
어? 묘추 모드? 어. 이번 여행 어땠어?
여행?
응.
여행 아니지.
그러면 뭐야?
바닷가.
<laughs> 그것도 여행이지.
바닷가가 여행이지. 바닷가가 여행이야. 아. 네. 페페페페.
스마트홈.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지금 어디 가시는지 아세요?
공원.
맞아.
공원.
차크닉 갈 거야, 차크닉. 와. 와, 바로 들어온다.
이렇게 하기 너무 재밌다.
<laughs>
근데 다른 사람 왜 여기 안 나?
아, 장난감 갖고 왔으면 더 재밌었겠다, 진짜.
만두.
너 만두 싫어하잖아.
아, 만두, 만두, 만두.
엄마 아빠는 좀 쉴게. 누워있을게. 잔디밭에서도 잘하시네요. 요즘에 왜 이렇게 청개구리 같아, 너?
왜?
엄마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해라고 하면 안 하고.
<laughs>
청개구리가 와서 친구하자고 하겠다. 미운 6살이야? 오, 묻었다. 그러면 왜 그러는 거야?
참새 6살이야.
천사 6살? 그렇긴 하지.
그럼 내가 말할 게 있어.
이따가 뭔데?
근데 왜 이렇게 음식 안 오지? <laughs>
<laughs> 부먹찍 먹.
그냥
응. 그냥 먹?
응. 오빠, 이거 뭐야?
엄청 높이 올랐다. 제일 높이 올라왔다.
<laughs>
자, 일로 와. 야, 해리 줘. 테리 일로 와. 테리. 잡고 있어. 날아가면 안 돼. 날아가면 안 돼. 꽉 잡아. 꽉 뒤로.
우와. 뽕. <laughs> 여기
우리 거 마시는.
아, 보여주라니까. 먹으면 안 돼!
아야!
나 먹으면 안 돼!
아,
아, 나한테면 죽어요.
떨어질 것 같아. 꽉 잡아야 돼.
쭈쭈 먹는 것 같아. 빨간 빨간 사과과 따다다다다다다당 마냥.